현장 결제로 들어가면은 조금은 호구죠.
그래서 어, 이백에서 삼백까지도 가요? 음.
어, 그 정도 예상되고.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윤 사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떤 거 궁금하신데요?
아, 아, 저희가 그 슈퍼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어머니 인건비만 나오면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차 차려주는 거긴 한데 요즘에 매출이 좀 많이 떨어져서 편의점 전환을 지금 고려하고 있는데 지에스랑 씨유랑은 다 불렀어요.
네.
아파트 이제 대단지가 앞에 들어오는데 이 년 있다가 준공이긴 한데 단지 내 상가가 그 딱 저희 백 미터 담배권 안에 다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독점이라는 메리트가 좀 커서 그런지 지에스는 조건은 좀 되게 좋게 줬다고 하더라고요.
도보상 최단거리인데 횡단보도가 있는데 횡단보도를 지나서 가야 되고 이런데 다
맞아요, 맞아요. 그거에 다 들어와요. 사 차선인데 딱 건너편이거든요.
도로 지나는 바로 건너편이에요.
상가 들어오는데 로드맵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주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요 앞에 아파트가 이십육 년 칠월 완공 예정이네요.
네네. 아파트 딱 그 정면 바- 건너편이 상가인데 백 미터에 다 들어와서 저희가 편의점을 먼저 선점하고 있으면 단지 내 상가로는 편의점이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거리, 식당.
네네.
여기는 들어올 수 있겠네요.
땅 자리요?
들어올 수 있겠는데요. 여기가 얼마나 잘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고만고만하면은 들어올 수는 있겠네요.
아, 아, 거기는 반대편 횡단보도를 건너면은 거기도 백 미터가 안 나올 텐데. 뭐지, 횡단보도가 또 있거든요.
아니요, 거기 나와요. 이쪽 저쪽으로 다 해도 나오는 것 같네요. road view로 보는 거니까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직접 한번 파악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상가 쪽에는 거리상으로는 안 되기는 하네요.
네. 지금 일매출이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네.
작년 평균 일매출로 하니까.
근데 공사 인부들하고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없었어요.
아, 없었을 때 백이십오 정도 나왔다는 거예요?
그때는 예. 그리고 이제 공사인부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 있는 중이라서 기사식당에 요즘에 아침에 인부들만 한 삼사십 명씩은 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편의점으로 바꾸면 수율이 더 올라가겠네요.
밑에가 다 시장통이고 과일 가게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마트로서는 지금 경쟁력이 많이 좀 없는 상태예요.
예.
그리고 삼십 평 마트라서 규모도 애매하고 편의점으로 하면 삼십 평 구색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편의점 전환을 고려하고 있는데 수익이 좀 날까 해서.
그렇죠. 여기가 지금 당장에 공사 들어갔을 때는 수익이 이백, 삼백, 하루에 한 삼백 정도 가능할 것 같긴 하네요. 공사하는 기간에는 가능은 할 것 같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백에서 삼백까지도 가요? 네, 네네.
우선에는 삼백 정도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아파트가 오픈하면은 그 정도는 안 나올 거예요. 반대쪽 입구 쪽도 있으니까.
거기가 언덕 위라서 올라가기 되게 가파른 지역이에요.
반대쪽 출입구가 있잖아요, 우선에.
네, 있긴 있는데
예, 이쪽 라인에도 편의점이 하나 들어오겠네요. 나중에 언제 들어올지.
이쪽에는 씨유가 있긴 있어요.
아, 있네요.
음.
그러면은 삼백까지는 안 나오겠네요. 아, 이쪽에도 임시 출입구가 있긴 있네요.
거기는 아예 펜스로 쳐놨어요. 아예 못 들어가지고.
이쪽으로는 왔다 갔다 하지는 않고 우선에는 나중에 메꿔지고 나서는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네요.
나중에 맞아요.
사장님 내가 여기가 뚫리기 전까지는 편의점으로 바꾸면 한 삼백 정도까지 나오다가 여기가 뚫리는 순간 이제 한 이백 정도, 어, 그 정도 예상되고,
음. 삼십 평인데 뒤에 창고가 한 여덟 평 정도 되거든요. 임대료가 백오십오만 원이에요.
임대료는 별 그렇게 비싸진 않고, 예.
그리고 사유지가 좀 삼 미터 이상 돼가지고 데크를 한 삼 미터 이상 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다 좋죠 뭐.
그래서 이게 편의점 자리로 메리트가 있을까 지금 고민이 엄청 돼가지고.
아, 편의점 자리는 주위에 딱히 들어오지 않으면 괜찮기는 해요. 문제는 이제 조건이겠죠.
저, 지금 지에스에서는 지에스가 있어가지고 거기 동의를 예, 받, 받고 있는데 뭐 본부 임차라고 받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하더라고요.
네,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뭐 우선 사장님은 바꾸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슈퍼보다 나을 것 같으면은 바꾸고 싶은 거예요. 엄마 인건비만 나와도 된다 생각을 해서.
음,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당연히 이백 넘게 나올 거예요. 공사가 시작됐으니까 한 삼백 정도까지도. 뭐 근데 낮에만 한다고 치면은 삼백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무조건 이십사 시간을 지에스에서는 해야 된다고 선언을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게 사람 다니는 골목인데 아무리 저녁에 산산해도 해야 된다고 어필을 하더라고요.
예. 그럼 사장님도 이십사 시간 할 생각은 있으시고요?
네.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으로 그냥 조건 다 받아보면 되죠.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받아봤는데 지에스는 지금 칠십팔 퍼센트에서 지금 뭐 칠십구 퍼센트까지는 팀장 결제선에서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씨유에서는 칠십육 퍼센트 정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빨리 결정을 하면 뭐 일 퍼센트 정도 올려준다는 얘기를 하고,
네. 여기에 플러스 뭐 다른 지원금은요? 푼 비용을 다 본인들이 해준다는 거예요, 조건이. 음.
지원금이 있으면 그 퍼센티지를 조금 조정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차피 뭐 지원금이 필요한 상황은 아니어서.
음. 그럼 지에스가 오픈 비용은 사장님이 돈 내라는 거예요?
네, 된 내라는 거죠.
음, 딱히 그렇게 큰 조건은 아니에요. 우선에 앞에 공사하는 거 제외하고 퍼센트를 제시한 건 사장님 현 매출에 대해서만 제시한 상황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장님이 현재 나오는 일 매출 한 백, 백이십오 요 정도에 대해서만 조건을 제시한 상황이에요.
네네.
앞에 공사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오를 거라고 판단 안 하고 조-, 제시한 조건이에요.
아, 아.
지금 조건이. 여기가 언제부터 공사가 들어갔는데요?
지금 터 거의 다 팠고 이제 골조 이제 넣고 있는데.
최근이네요.
네네.
그러면서 매출이 올라갔어요? 아니면 어떤데요?
공사인부들은 좀 오긴 오는데 저희 애한테 거의 별로 살 게 없어요. 담배 말고는 따뜻한 음료가 좀 나가고.
네.
근데 확실히 공사인부들이 많이 다니긴 다니더라고요.
그 편의점 들어오면 많이 올라가긴 하겠네요. 사장님 때문에 우선에 오십 미터 안에 담배권이 있는 편의점도 들어오지는 못할 거고, 조건은 둘이 경쟁시켜서 올려서 받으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제,
지금 조금 더 올릴 만한 퍼센테이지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백 매출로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사장님 우리가 이렇게 뭐 달라 그래도 걔네들이 줘야지 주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둘이 경쟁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한 일 정도는 받아야지.
음. 그렇게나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제 기준에서는 그런데 결국에는 얘네들이 줘야 주는 거니까.
오픈 비용 면제.
아.
제 조건은 이 정도는 맞춰야 된다고 보는데, 뭐 이 정도는 사실 팀장 결제가 아니고 회사 대표 결제 들어가야 되는 맥시멈 결제 내용이고요.
아. 네. 네네.
아까 지에스가 칠십구 퍼센트까지는 팀장 결제라고 그랬나요? 근데 팀장 결제 받으면은 너무 우리가 기본 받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팀장 결제로 들어가면은 조금은 호구죠.
그래서 지에스에서 그냥 씨유 조건을 오픈해서 칠십육에서 칠십칠 퍼센트 얘기를 한다고 하니 걔네들이 기가 찬다는 듯이 그냥 어 그거보다 훨씬 더 드릴 수 있는데 하면서 최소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칠십구가 최소. 저는 뭐 까지도 말하는 판이니까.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완전 극경쟁 들어갔을 때 말이고, 이거는 사실 받기 힘들고 사장님이 현재 편의점은 아니잖아요.
네.
슈퍼에서 편의점으로 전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받기 힘들고, 오픈 비용 면제 받고 에서 요 정도 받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편의점 첫 오픈 치고는 나쁘지 않은 조건이다.
그렇군요.
결제가 나기 어렵진 않을 거예요. 씨유나 지에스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고요.
네네.
지에스 그만해주면 CU 조금 덜 받는다 쳐도 조건 똑같이 해서 일 퍼센트 정도 덜 받으면은 뭐 씨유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이익률이 더 좋기 때문에요.
네.
씨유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차이 날 것 같으면 당연히 지에스 해야죠.
아, 씨. 아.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에스가 팔십이면 씨유는 칠십구까지가 비슷하다고 이런 느낌으로 가시고, 어, 어, 왜냐하면 씨유가 마진 이익률이 좋거든요.
일 퍼센트 정도는 비슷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제가 조금 걱정되는 거는 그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 지에스가 하나 있기는 한데 씨유는 좀 많이 멀거든요.
네. 네.
이 라인에 지금 편의점이 들어올 수 있는 거는 맨 저 언덕 위에 그 마트라고 있는데 그 말고는 들어올 데가 솔직히 진짜 저는 없다고 볼 정도거든요.
그런 조건까지 하면은 오픈 비용 면제까지도 부를 수는 있죠. 근데 이건 완전 극최고니까 <laughs> 힘들고, 잘 받는다 치면 예, 오픈 비용 뭐 면제, 네, 요 정도로 받으시면 거의 맥시멈 받는 추, 추세고.
아.
네.
이마트 이십사는 얘기 접근을 좀 들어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아예 받아보지 말라고, 그러니까 주변 지인은 아예 이마트는 생각도 하지 말라고 막 해가지고.
이마트 이십사는 지금 사장님 점포가 이익률이 좋은 점포 될 확률이 높아요.
네.
근데 이마트 이십사는 이익률이 안 좋더라도 매출이 높아야 지원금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음. 아, 이마트 이십사로는 불러봤자 뭐 이렇게.
조건이 더 좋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이십사 시간 운영 안 할 생각이시면 이마트 이십사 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슈퍼를 운영하셨다가 운영하시기엔 이마트 이십사가 좀 프리하거든요.
아우.
자유스럽게 운영하는 게는 그런 측면에서 이마트 이십사가 확실히 좋을 거고요. 슈퍼하다 지에스 하시면은 너무 갑갑할 거예요. 지에스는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자기들 운영하는 방침을 강요를 하거든요. CU 같은 경우는 지에스랑 이마트 사이 정도의 느낌이고요. 예.
제일 추천하는 브랜드가 있으세요?
운영하시기 편한 거는 이마트나 씨유가 나을 거고요.
네.
슈퍼 하시던 분이기 때문에.
네네.
결국 돈 따라간다 싶으면 제일 많이 주는 놈 뭐 씨유나 지에스 가는 게 맞고요. 뭐
이마트를 해도 크게 그 매출 차이는 없나요? 브랜드
에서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십사 시간 안 할 생각 있으시면은 이마트 이십사 하는 것도 괜찮죠.
아, 아파트 단지 들어오기 전에는 그냥 새벽부터 열어서 그냥 밤까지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그런 부분도 확실히 있죠. 그리고 신축 아파트의 경우는 애들 많이 있잖아요. 애기들.
네네네.
신혼부부들이 많잖아요.
네.
빨리 자요. 야간 매출이 초반 오 년 정도는 많이 안 나와요.
아, 네네.
한 오 년 정도 지나고 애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면은 이제 시간대를 늘려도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마트가 또 낫죠. 너무 마-, 복잡하게 <laughs> 알려드리나요?
그건 또 생각을 못했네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이십육 년에 들어오고 나서도 야간 매출은 그렇게 크게 늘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진짜 이마트 이십사도 괜찮을 수도 있는 선택지이긴 하겠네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마트 이십사 한번 하고 오 년 뒤에 씨유나 지에스로 갈아타는 방법도 괜찮죠.